지극히 높으신 분의 피난처 안에서 우리는 이 세상의 파도에도 흔들리지 않는 확고한 피난처를 찾습니다. 이 강력한 시편 아흔한 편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여러분과 함께 기도하고 싶습니다. 이 기도의 축복을 받기 위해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우리가 이 기도에서 하나 되어 하나님의 완전한 보호를 구할 때 우리의 마음이 하나가 되고 우리의 영이 시편 아흔한 편의 깊은 약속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기를 바랍니다. 시편 아흔한 편 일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상기시킵니다. 지극히 높으신 이의 은밀한 곳에 거하는 자는 전능하신 이의 그늘 아래에 거하리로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께 가까이 머물도록 부름받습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우리의 방패와 보호가 됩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시편 아흔한 편의 영원한 말씀에 집중합시다. 이 말씀은 희망의 등대와 같으며 불확실함과 두려움의 때에 안전의 요새와 같습니다. 약속으로 가득 차 있고 안전함으로 가득한 이 시편은 우리의 믿음의 중심에 직접적으로 말을 걸며 삶의 폭풍 속에서도 피난처를 제공합니다. 시편 아흔한 편의 첫 구절들에서 우리는 지극히 높으신 이의 은밀한 곳에 살며 전능하신 이의 그늘 아래 쉼을 누리라는 초대를 받습니다. 이 말씀은 단순한 시적 표현이 아니라 하나님의 보호와 돌보심에 대한 깊은 확신을 줍니다. 시편 아흔한 편은 또한 하나님의 보호의 본질을 가르칩니다. 그것은 단순한 수동적 방패가 아니라 삶의 위험에서 우리를 구원하는 능동적인 임재입니다. 시편 아흔한 편 삼 절과 사 절에 기록된 것처럼 이는 그가 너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임이로다. 그가 너를 그의 깃으로 덮으시리니 네가 그의 날개 아래 피하리로다. 하나님을 새끼를 날개 아래 품는 어미 새로 묘사한 이 이미지는 하나님의 보호와 부드러움의 강력한 표현입니다. 또한 시편 아흔한 편은 도전이나 위험이 없는 삶을 약속하지 않지만 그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와 구원을 보장합니다. 시편 아흔한 편 오 절과 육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확신을 줍니다. 너는 밤에 찾아오는 두려움이나 낮에 날아드는 화살이나 어둠 속에서 몰래 퍼지는 전염병이나 한낮에 덮치는 재앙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이 구절들은 우리가 무서운 상황이나 위험을 직면할 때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음을 상기시켜 줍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계시며 목자가 양을 돌보듯이 우리를 보호하고 인도하시며 어려움 속에서도 평화와 안전을 주십니다.
어둠 속에서 퍼지는 전염병도, 한낮에 닥쳐오는 파괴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이 약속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완전한 보호를 보여줍니다. 이 보호는 시간과 상황을 초월합니다. 시편 아흔한 편에 기반한 이 강력한 보호 기도를 준비하면서 이 진리가 우리의 마음속에 깊이 새겨지길 바랍니다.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은 안전한 피난처이자 강력한 요새이며 우리는 그분을 온전히 신뢰할 수 있습니다. 시편 아흔한 편의 보장은 단순한 말이 아니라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실제 약속입니다. 모든 두려움, 모든 불확실성, 모든 위험 속에서 우리는 주님 안에서 확고하고 안전한 닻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기도를 신뢰를 가지고 드립시다. 약속하신 분은 신실하셔서 우리의 피난처와 요새가 되어 주실 것입니다. 이제 제 목소리를 듣고 있는 모든 분들, 함께 주님께 기도로 나아갑시다. 이 기도의 모든 축복을 받으실 수 있도록 저와 함께 기도해 주세요. 우리의 자비롭고 선하신 하나님께 기도드립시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하나님, 하늘과 땅을 창조하신 분, 나의 주님이시며 나의 하나님이신 주님, 내가 피할 피난처이신 주님, 주님의 신실하심이 우리를 인생의 복잡한 문제로부터 보호해 주시는 방패가 됩니다. 저는 시편 아흔한 편의 약속을 붙잡습니다. 해방과 안전을 주시는 하나님, 주님은 나의 요새이시며 나의 성소이십니다. 내 안에 있는 모든 것으로 주님의 이름을 높입니다. 주님은 모든 영광과 찬양을 받으실 자격이 있으십니다. 감사와 찬양으로 가득한 마음으로 주님의 이름을 높입니다. 주님은 나의 반석이시며 나의 요새이시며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저는 주님의 은혜와 자비를 구하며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저의 죄, 알고 있는 죄와 알지 못하는 죄를 용서해 주시길 구합니다. 아버지, 제가 실패했던 순간들, 저의 믿음이 흔들리고 저의 힘이 다했을 때를 용서해 주시길 바랍니다. 주님의 의로운 손으로 제 마음을 깨끗하게 하시고 제 안에 올바른 영을 새롭게 해 주십시오. 주님, 제가 다른 사람들을 용서하기로 선택합니다. 주님께서 저를 용서하신 것처럼 제 마음을 모든 원망과 쓴뿌리와 고통의 무게에서 해방시켜 주세요. 주님, 주님의 자비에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강력한 이름으로 저의 발걸음을 인도하시고 제 삶과 제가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의 삶을 보호해 주시길 계속 기도드립니다. 주님의 임재가 언제나 우리와 함께하여 평화와 기쁨과 사랑을 가져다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주님 안에서 안전하며 주님께서 우리 미래의 평화와 희망의 계획을 가지고 계심을 믿습니다. 그리스도의 빛이 우리를 통해 오늘과 항상 빛나게 해 주십시오. 아멘. 이 기도로 축복을 받으셨다면 댓글로 나누시고 다른 형제자매들과 함께 기도에 동참하시길 바랍니다. 주님, 주님의 자비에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강력한 이름으로 제 삶이 주님의 말씀의 진리에 굳게 서 있음을 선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적의 모든 함정과 저의 평화를 방해하려는 모든 악을 결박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주어진 권세로 제 삶을 위한 주님의 계획을 방해하려는 모든 세력을 꾸짖습니다. 정체, 과거 세대의 저주, 그리고 저를 속박하려는 모든 것을 꾸짖습니다. 주님의 풍성한 축복이 제 삶과 제 사랑하는 사람들의 삶에 넘쳐나기를 간구합니다. 주님, 우리의 몸과 마음, 영혼을 치유해 주시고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동안 우리를 보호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어떤 무기도 저를 해칠 수 없으며 저를 심판하려 일어나는 모든 혀는 정죄받을 것을 선포합니다. 주님, 주님을 인정하지 않는 모든 영을 결박합니다. 저를 두려움에서, 밤의 공포에서, 낮의 화살에서, 어둠 속에서 퍼지는 전염병에서, 한낮의 재앙에서 구해 주십시오. 주님의 진리가 제 방패가 되어 불확실한 때에도 두려움 없이 살아갈 수 있도록 해 주십시오. 제 발걸음을 지켜주시고 주님의 보호 아래 거하는 제가 주님의 그림자 아래 안전하게 있기를 바랍니다. 자비로우신 주님, 저를 모든 길에서 지키도록 주님의 천사들에게 명령해 주십시오. 성령님이 제 인도자와 상담자가 되어 주시길 바랍니다. 사랑의 아버지, 제가 돌에 발이 부딪히지 않도록 저의 발걸음을 인도해 주십시오. 주님의 신실함을 믿으며 주님의 보호와 돌봄의 약속에 의지합니다. 오 주님, 천 명이 제 옆에서 쓰러지고 만 명이 제 오른편에서 쓰러져도 저에게는 아무런 해가 없을 것을 선언합니다. 저는 가장 높으신 이를 제 거처로 삼았고 주님을 제 피난처로 삼았기에 안전합니다. 오 하나님, 제 주변과 제 사랑하는 사람들 주변에 보호의 울타리를 세워 주시길 간구합니다. 모든 악한 계획이 혼란에 빠지게 하시고 어떤 해도 우리에게 닥치지 않게 하시며 재앙이 우리 집 가까이 오지 않게 해주십시오.
우리가 걸음을 내디딜 때마다 주님의 천사들이 우리 곁에 있어 주님의 신성한 명령에 따라 우리를 인도하고 보호해 주시길 기도합니다. 주님, 이 기도를 듣는 모든 사람들과 함께 기도할 때 우리가 주님의 임재와 보호를 느낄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사랑이 우리를 감싸고 주님의 평화가 우리의 마음을 다스리게 하소서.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의 삶과 길을 주님께 맡깁니다. 주님, 이 기도를 듣고 있는 모든 사람들과 함께 기도할 때 모든 마음이 지금 주님께 열리게 하소서. 모든 귀가 주님의 음성을 듣고 모든 영혼이 주님의 부름에 응답할 준비가 되게 하소서. 주님, 이 순간 주님께 돌아서는 모든 마음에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이 생에 무거운 짐을 지고 있는, 어려움을 겪는 이들을 올려드립니다. 그들이 주님의 신성한 개입을 경험하며 믿음 안에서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우리가 마주하는 폭풍 속에서 주님의 평화를 선포하며 주님의 상처로 인해 우리가 치유되었음을 선언합니다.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위로해 주시는 성령님께 감사드립니다. 성령님, 우리를 주님과 조화를 이루며 살도록 가르쳐 주시고 주님의 열매를 따라 살도록 도와주소서. 주님의 뜻에 순종하며 걷도록 이끌어 주소서. 우리를 새롭게 채우셔서 우리가 주변 사람들에게 빛이 되어 그리스도의 사랑을 모든 행동에서 반영할 수 있게 해주소서. 이 거룩한 순간에 주님, 저의 모든 짐과 걱정을 주님의 발 앞에 내려놓습니다. 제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강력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기도로 축복을 받으셨다면 아래 댓글에 아멘이라고 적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 기도의 모든 축복이 지금 여러분에게 임할 것을 선포합니다. 여러분도 우리를 도와 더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친구나 가족과 공유하고 좋아요 버튼을 눌러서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마음을 축복하고 영혼을 고양시키는 더 많은 영상을 위해 채널을 구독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우리의 사역을 지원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은 축복을 받았으니 축복의 통로가 되십니다. 기도 요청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댓글에 남겨주세요. 우리가 그 기도 제목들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하나님의 축복과 승리를 구할 것입니다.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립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모두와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